딸, 혼자서 잘 지내고 있어?
당연하지. 밥도 잘 챙겨 먹고 다니고 엄마가 보내준 반찬도 잘 먹고 있어. 새로운 친구들도 많이 사귀고 적응도 금방 한 것 같아. 아, 맞다. 남자친구도 생겼는데 나한테 꽃 선물도 줬어. 그리고 아르바이트 하는데 일 열심히 한다고 칭찬도 받았어.
우리 딸, 요즘은 잘 지내고 있어? 밥은 잘 챙겨 먹고 다녀? 대충 때우는 건 아니지? 새로운 친구들은 어때? 요즘 힘든 일은 없어? 친구들이랑 사이는 괜찮고, 공부는 잘하고 있어? 남자친구랑은 잘 만나? 여전히 잘해줘. 아르바이트는 할만해? 실수 없이 잘하고 있어. 공부하면서 알바하려니까 힘들지? 요즘 연락이 통 안 되네.
공동 현관문이 열립니다.
유리야, 미안해. 우리가 오해했어.
어, 엄마. 학교? 학교 잘 다니고 있지, 그럼. 걱정할 거 하나도 없다니까. 나 이제 점심 먹으러 나가려고.